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네, 이젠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거 선택하시고 칼 두 개 있는 거 선택하시고 그리고 제들님과 용용 숭용이가 나오죠. 숭용님. 자, 여기에서 요 죄수볼 꺼내주고 요 뭐야 이름이 뭐였더라? 색삭을 잘라보이는 뭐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. 이걸 일단 빠르게 써주시고, 자, 이젠 그럼 끝났습니다. 끝이에요 정말. 군인 한 명 뽑아주고 얘 뽑아주고 진짜 끝이에요 여러분. 타임 어택!